이 논문은 블랙시드의 주요 활성 성분인 티모퀴논이 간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혈관 신생을 차단하는 메커니즘을 밝혀낸 연구입니다. 이는 티모퀴논이 에이케이티와 이알케이라는 두 주요 신호 전달 경로를 억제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실험 설계. 세포 모델 인간 제대 정맥 내피세포와 인간 전립선암 세포주 피씨 쓰리. 방법. 세포 이동, 침습, 튜브 형성. 티모퀴논의 농도 의존적 억제 효과 측정. 혈관 신생 억제. 대동맥 링 및 마트리젤 플러그 실험. 종양 성장 억제. 마우스 이식 모델에서 티모퀴논의 효과 평가. 신호 전달 경로 분석. AKT, ERK, 브이이지에프알 투 활성도 측정. 주요 결과. 혈관 신생 억제. 티모퀴논은 인간 제대 정맥 내피세포의 이동, 침습, 튜브 형성을 농도 의존적으로 억제. 대동맥 링 및 마트리젤 플러그 실험에서 브이이지에프 유도 혈관 신생을 억제. 종양 성장 억제. 마우스 이식 모델에서 티모퀴논이 종양 크기와 무게를 현저히 감소시킴. 티모퀴논은 종양 내 혈관수를 감소시켜 혈관 신생을 억제. 신호 전달 경로 억제. 티모퀴논은 브이이지에프 유도 에이케이티와 이알케이의 활성화를 억제. 그러나 티모퀴논은 브이이지에프알 투의 직접적인 억제 효과는 없음. 세포 감수성 비교. 인간 제대 정맥 내피세포는 피씨 쓰리 암세포보다 티모퀴논에 더 민감하게 반응. 티모퀴논은 인간 제대 정맥 내피세포에서 세포자멸사와 증식 억제를 더 강하게 유도. 결론 요약. 티모퀴논은 블랙시드에서 추출된 자연 유래 성분으로 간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혈관 신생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에이케이티와 ERK 신호 전달 경로의 억제를 통해 이루어지며 브이이지에프알 투를 직접 억제하지 않습니다. 인간 제대 정맥 내피세포는 피씨 쓰리 암세포보다 티모퀴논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여 티모퀴논이 혈관 신생을 억제하는 주요 메커니즘으로 작용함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티모퀴논은 간암 치료에 있어 유망한 후보 물질로 평가됩니다. 더 자세한 자료와 제품 구매는 댓글 고정 링크에서 확인하세요.